안녕하세요. 오늘은 소금은 생명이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하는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선 우리는 물과 소금이 다른 영양소에 비해 우리 인체에 매우 중요한 것이며, 이 두 가지 물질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다라는 사실을 잘 인식해야 합니다. 소금의 경우 여러분은 얼마나 아십니까? 저염식 정책을 입안하는 분들에게 묻고 싶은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소금에 대해 얼마나 아십니까? 소금에 대해 간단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소금 백 그램에 나트륨이 몇 그램 들어있습니까? 머리가 하얘지지 않습니까? 소금이 나트륨입니까? 너무 간단해서 이 정도의 문제는 기초화학을 배우는 중학생 정도면 알 수 있는 것인데, 실제로 화학을 전공한 대학 졸업자도 잘 모릅니다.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소금은 나트륨이라고 인식을 하고 백 그램이라고 답하는 사람이 많고요. 대충 음, 나트륨이 많을 거다, 칠십, 팔십 그램? 그래도 생각이 좀 있는 분들은 오십 그램이라고 답합니다. 정답일까요? 보건복지부 식약처에서 나트륨 표시 기준을 강화하고 식품 포장지에는 나트륨 줄이기 운동을 한다고 빨간색으로 나트륨 함량을 기록합니다. 주의 표시죠. 그런데 나트륨의 함량을 기록하면 뭐합니까? 소금이 나트륨인지 아닌지 구분도 못하고, 소금에 나트륨이 몇 그램 들어있는지도 모르고, 나트륨 양이 얼마이기 때문에 소금의 무게는 얼마이다 라고 환산도 못합니다. 즉 소금이 나트륨이다 라고 알고 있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이건 뭐 완전히 엉터리, 엉터리죠. 뭐 이런 교육부터 하고 정책을 입안을 하거나 해야 되는데, 소금이 뭔지도 뭐 모르면서 뭐 이런 정책을 만들고 합니다. 이래서는 우리 이 자신의 건강을 지킬 수도 없고 여러분 자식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앞전에 올린 소금은 생명이다 이 강의에서 아메리칸 저널에 대한 그 기사를 설명을 했는데요. 다소 지루하긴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소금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될 핵심이 그 안에 함축적으로 그 이십 분의 내용 안에, 영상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지루하시더라도 그걸 우선 잘 꼼꼼히 좀 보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어떻게 공부해서 전문가처럼 알 수가 있고, 또 그까지 소금 뭐 이렇게 지나쳐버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까지 소금 그러면서 왜 줄이려는 노력은 그렇게 합니까? 우리가 소금에 대해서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하고 음, 관심을 가진다면 우리가 소금을 얼마만큼 먹여, 먹어야 되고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먹여야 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밖에서 땀 흘리며 놀다 온 아이들에게 엄마는 음식을 싱겁하게 만들어서 내놓습니다. 이건 아이들의 건강에 엄청난 해를 끼칩니다. 염분 부족으로 인한 면역력 저하, 신장 기능 저하, 골밀도 약화 등 아이들에게 여러 가지 질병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아이들의 건강을 위한다고 해놓고 이게 역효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게 누구 잘못입니까? 나쁜 정보를 퍼나르고 그릇된 정책을 만드는 관련 기관, 그리고 우리들의 무지가 만든 결과입니다. 예전에는 소금이 황금에 비유될 정도로 굉장히 귀했습니다. 소금을 가지고 있는 집은 굉장히 부자집이거나 그랬죠. 소금이 귀했습니다. 불과 백 년 전만 해도. 그래서 우리한테 어떤 음, 그 풍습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아이들이 오줌을 싸면 키를 씌워서 옆집에 가서 소금을 얻어오게 합니다. 챙피를 줘서 소금, 오줌을 싸지 않게 하기 위해서일까요? 그게 아닙니다. 우리 선조의 소중한 지혜가 들어있습니다. 우리 집에 소금이 없으니 옆집에 가서 내가 오줌을 쌌다는 징표로 그게 키가 되는 거고, 소금 좀 주세요 해서 이제 그 담아달라고 하면 옆집에서 아, 이놈 오줌 쌌구나. 그리고 소금을 담아줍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져와서 며칠 먹이면 애들이 오줌을 안 쌉니다. 신장 기능이 회복이 되거든요. 신장이라는 기관은 소금이 없으면 이 작동하기가 어, 힘듭니다. 어, 자동차로 말하면 어, 휘발유 같은 겁니다. 신장에 소금이 있어야 불순물을 걸러내고 어, 이렇게 인체 체내의 그 염도를 어, 조정을 하고 이런 역할을 하는 기관인데 소금이 없으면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거죠.
저염식을 하는 부모님들의 노력이 오히려 내 아이를 병들게 하는 겁니다. 소금에 대해 공부를 하지 않으면서 그냥 티비에 나오면 이것이 정답이요 하고 따라가서, 하, 티비가 요즘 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 저염식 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보면 소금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빈 깡통입니다. 그래서 어, 내 아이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좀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서 소금 백 그램에는 나트륨이 몇 그램 들어있습니까? 힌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소금은 염소와 나트륨의 화합물입니다. 몇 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까? 제가 몇 년 동안 이런 질문을 하고, 어, 다녔는데 마치는 분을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이제 영상 하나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소금은 나트륨은 아니다 라는 것을 좀 각인시키기 위해서 준비한 영상입니다. 나트륨을 물에 넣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살펴보는 건데요. 나트륨을 물에 넣으면 격렬한 화학적 반응이 나타납니다. 수산화 나트륨과 수소가스를 방출하는데 이게 발열 반응의 하나입니다. 이 강한 발열 반응으로 인한 음, 열은 수소가스를 이렇게 점화시켜서 터뜨릴 수 있습니다. 나트륨의 양이 많으면 티엔티처럼 폭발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트륨은 손으로 만져도 손에 있는 수분과 반응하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아주 위험합니다. 입에 넣는다? 입에 넣으면 혀가 타버리, 혀가 타버리겠죠. 자, 본 영상에는 자막을 넣지 않았습니다. 이 자막을 넣지 않아도 하나의 실험이기 때문에, 아, 이 나트륨을 물에다 넣는 실험이구나. 나트륨을 물에 넣으니 물에서 타고 폭발하는 성질이 있더라. 이런 것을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나트륨을 영어로 sodium이라고 하는데, sodium을 물에 던져 넣는 실험이다 라는 것만 아시고 영상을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Okay guys, I have got some sodium metal in these jars and I got some water right over here. I'm getting ready to put this sodium in there and watch the reaction. It is crazy what this stuff does when you put it in water. It creates a re- reaction with a, and it produces a hydrogen gas. And that hydrogen gas starts going faster and faster and faster. It starts creating heat, and if it creates enough heat, if it gets trapped under the water surface, it could even cause an explosion. Check this out. Sodium metal is very soft, so you should be able to just cut it with a key. Something that soft you wouldn't think would be dangerous. But check this out. Where'd it go?
It's gone.
Oh, man. So some from the explosion landed on my arm and it burns. God, it's stuck there. So I got an idea. This is stuck in here and I can't get it out. So let's see what happens when I fill this up with water. Okay, so tell me, okay, come over here.
Careful, Ron.
Oh, shit.
<laughs> It melted that. Get it. It destroyed this bottle, and this is so hot right now. Whoa! We are at the point of no return now. I have no idea what's about to happen, but I think this is going to be really, really big. So, uh, pray for me. Y'all ready?
Oh my.
Okay, so that explosion wasn't as big as I expected, and I didn't know why. But what happened was during the explosion, oh man, this is hot. Oh, it's hot. Okay, we're gonna try this one more time. Oh man.
<laughs> Look at that one.
Yeah, I'll go get that. My friends, that is what happens when you put sodium, metal, and water. It produces a hydrogen gas. It heats up. Trust me, it was really hot. That, that reaction goes faster and faster and faster. And that's what you saw.
자, 영상은 잘 보셨습니까? 나트륨의 맛이 어떨까요? 짤까요? 나트륨 맛을 직접 본 사람이 있을까요? 가능할까요?
여러분들이 매일 먹는 소금이라는 것은 염소와 나트륨의 화합물입니다. 이것이 물에 녹으면서 나트륨과 염소라는 이온으로 되는 것이고, 우리는 필수 주요 미네랄인 나트륨과 염소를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겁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 염화나트륨이 녹은 물맛이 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에 미네랄이 녹아 들어갔을 때 각 소금마다 미네랄의 함량이 다르기 때문에 소금의 종류에 따라서 소금 물 맛이 같겠습니까? 다르겠습니까? 네, 다를 수 있습니다. 요즘 커피 좋아하죠. 인도네시아, 케냐, 베트남, 자메이카, 어느 지역 생산이냐, 유기농이냐, 어떻게 로스팅을 하고 어떻게 블렌딩을 하고 어떻게 추출해 먹느냐에 따라 맛이 다르죠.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소금은 골라 먹고 가려 먹을 생각을 안 하십니까? 내가 보기에 커피보다 소금은 우리 건강에 수백 배, 수천 배 더 중요한데, 커피는 기호식품이고 안 먹어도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신경을 써서 먹습니다. 그런데 소금은 단 칠 일만 먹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은 생명을 잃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소금은 잘 모르고 소금은 가려 먹지도 않고 그냥 소금은 나쁜 것 이래버리면 안 되는 것이죠. 지구상에 수없이 많은 종류의 소금이 있습니다. Salted라는 책에는 약 그 백오십 종류의 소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채취 방법이 다르고 시기가 다르고 채취 지역이 다르면 소금이 달라집니다. 미네랄 함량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것이죠. 왜 고르지 않습니까? 이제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좋은 소금을 골라 먹을 수 있는 세상인데 가려 먹지를 않습니다. 아니, 가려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죠. 소금의 종류를 구분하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국민 보건 정책을 만들고 국민 건강을 위해서 저염식을 하라는 싱거운 소리를 합니다. 성분 분석해봤습니까? 소금이 다르면 김치 속에 발효되는 것도 다르고 아삭거리는 맛도 다르고 항염, 항암 효과도 다릅니다. 이 논문이 여러 건 있는데 이런 걸 보기라도 했을까요?
제가 이 자꾸 보건정책, 보건정책에 대해서 잘못됐다, 소금 보건정책 이야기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뭐 알고 정책을 만들면 따라갈 텐데 그 사람들 자기도 모르면서 정책을 만듭니다. 그 이, 이런 영상을 그 정책 위반하는 사람들이 봐야 됩니다. 이 제 유튜브 강의를 몇 사람이 본다고 뭐 세상을 바꾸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봐서 어, 정책을 위반하는 사람들이 소금에 대해 공부하고 철저하게 그 국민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새로운 음, 정책을 만들어내야죠. 그래서 이 영상을 좀 그런 어, 국가 어, 관련 보건정책이나 식약처에 이 관련된 분들을 아시는 음, 분이 있으면 이 영상을 좀 보내주고 소개를 해주세요. 앞으로도 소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계속 공부할 기회를 또 가질 겁니다. 적어도 저는 이걸 국민의 건강을 담보로 장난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좀 뭐, 이 더하면 <laughs> 욕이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아, 우리가 다음 세대는 우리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에 이 올바른 소금을 선택하는 방법, 소금 섭취하는 양을 전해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사설이 좀 길었습니다만 오늘 공부하는 것, 소금 백 그램에는 나트륨이 얼마나 들어있느냐는 겁니다. 이것에 대해 정확히 아는 분 별로 많지 않다고 했죠. 자, 그림으로 보시는 것처럼 소금은 나트륨과 염소의 화합물입니다. 일단 미네랄은 다음에 자세히 설명을 좀 추가적으로 드릴 겁니다. 우선 그 기본적으로 소금은 염화나트륨, 염소와 나트륨의 화합물이다 라는 것에서 출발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나트륨이 한 알이면 염소도 한 알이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나트륨 원소 백 개가 있으면 염소 원소도 백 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백 그램에 들어있는 나트륨과 염소의 원소는 개수상 이렇게 똑같이 들어있다라고 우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물론 염소의 양이 조금 더 많은데 거기까지 가면 좀 복잡하기 때문에 일단 간단하게 절반의 개수상 염소와 절반의 어, 나트륨이 서로 붙어있는 형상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러면 이게 무게가 나트륨 오십 그램, 염소 오십 그램 이렇게 있으면 합하면 백 그램이 되죠. 근데 이것은 정답이 아닙니다. 염소의 원자량이 나트륨의 원자량보다 좀 더 어, 무겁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소금 속에 들어있는 나트륨의 무게보다 염소는 약 일 점 오사 배 정도 높습니다. 그래서 나트륨에다가 일 점 오사를 곱해야지만 염소의 무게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자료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이 시험은 이디에스 성분 분석을 통해 엔에이와 씨엘의 함량비를 확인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시험에서 그 성분 분석 결과 그 함량비를 살펴보니까 평균적으로 나트륨은 삼십팔 점 삼 그램, 염소는 육십일 점 칠 그램 정도가 됩니다. 염소가 무겁죠. 일단 미네랄은 다음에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트륨 백 그램에는 나트륨이 약 삼십팔 그램, 염소는 육십일 그램 정도 존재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면 나트륨의 섭취량, 그러니까 나트륨의 양으로 소금의 양을 계산할 줄 알아야 됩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권장 나트륨 섭취량이 이 점 삼 그램입니다. 소금은 생명이다 일 편에서 살펴보았지만 이 수준의 권장 섭취량은 기대 수명이 오십오 살, 쉰다섯 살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더블유에이치오의 권장 섭취량, 이건 뭐 명백히 잘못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그 많이 인용합니다. 기자들이. 더블유에이치오의 권장 섭취량은 나트륨 이 점 삼 그램이어서 우리가, 우리 국민은 그 싱겁게 먹어야 된다. 지금도 작게 먹으니까. 그게 음식 문화라는 게 각 그 국가마다 또 다릅니다. 그런데 그 뭐 더블유에이치오 뭐가 이야기하면 다 맞는 건 그냥, 그냥 그 쫄쫄쫄 뭐 지스대기나 하고, 그 어쨌든 이 더블유에이치오의 권장 섭취량은 나트륨 이 점 삼 그램인데 이것을 소금으로 환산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트륨 무게 이 점 삼에다가 우선 염소의 무게를 구하기 위해서 일 점 오사 배 무거운 염소의 무게를 구하기 위해서 이 점 삼에다가 일 점 오사를 곱합니다. 그러면 삼 점 오사이가 나오죠. 이렇게 해서, 어, 나트륨의 무게 이 점 삼을 더하면 오 점 팔사이 그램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아, 소금의 염소가 조금 더, 어, 들어있고 미네랄의 무게도 사실 좀 더 들어있습니다. 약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를 환산해서 더해주면 천연염인 경우에는 약 육 그램의 소금이 됩니다. 정제염일 경우에는 오 점 팔사이 정도면 맞다고 봐야죠. 그런데 천연염일 경우에는 조금 더 존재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트륨의 무게를 가지고 미네랄이 있는 천일염이나, 어, 천연염, 자연적으로 생산한 소금의 무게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이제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설명하다가 보니까 미네랄의 무게가 있고 조금 더 추가되는 염소의 화합물이 있고 이런 걸 생각하면은 일반 분들이 또 혼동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간단하게 이 점 삼 그램의 나트륨에 일 점 육을 곱하면 삼 점 육팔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점 삼 더하기 삼 점 육팔은 오 점 구팔 비슷해지죠. 뭐 오차범위, 사실 기계라는 것도 오차범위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소금의 양을 계산하면 가장 정확하다고 보면 됩니다. 물론 나트륨에다가 이 점 육을 곱해서 소금의 무게를 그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렇지만 소금에 대한 개념을 좀 더 정확하게 잡기 위해서 나트륨에다가 일 점 육을 곱해서 염소의 무게를 환산하고 그것을 더해서 천연염의 무게를 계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어, 오 그램의, 오 그램의 나트륨을 환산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 그램의 어, 나트륨이 있으면 여기에다가 그대로 일 점 육을 곱하면 염소의 무게가 됩니다. 그러면 약 그 일 점 육을 곱하면 구 그램이 되죠. 그럼 오 그램에다가 아, 팔 그램이 되죠. 팔 그램을 더하면 십삼 그램이 된다. 그래서, 어, 오 그램의 그 나트륨의 양을 소금으로 환산을 하면 십삼 그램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음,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소금은 나트륨이 아니며 소금 속에 있는 소금이라는 것은 나트륨과 염소의 화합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든, 음, 양, 나트륨은 약 사십 퍼센트가 되고 염소는 약 육십 퍼센트가 되며, 나트륨의 양에다가 일 점 육을 곱해서 염소와 그 염소의 무게를 구하고 그걸 나트륨을 더해주면 소금의 무게를 구할 수 있다. 이것이 소금의 무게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나트륨, 소금이라는 것은 나트륨과 염소의 화합물이며 또 그 안에 들어있는 나트륨과 염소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정도는 기본 지식으로 가지고 있어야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